파도 영어로 입이 터졌당.
자, 0 곱하기 2단 한 단어로 대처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한 단어로 대처하기니까 어떤 사태가 발생하는 거죠. 여기에는 원어민이 꼭 있으란 법은 없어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어떤 사태가 발생하는 거니까. 그죠?
네.
어떤 사태가 발생한다.
PadoEnglish.
자, 교재를 보시게 되면 어우, 멋지죠?
네, 멋있어요.
입이 쩍쩍 벌어지죠?
네네.
이럴 때, 야, 멋지다. 뭘 다양한 표현이 있습니다만은 교재에서는 뭐라고 돼 있어요? 시작.
Awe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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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도 아니고 some도 아니고 중간 정도 애매한 발음. Awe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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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하세요.
Awesome.
Awesome.
Awesome. Awesome.
Awesome.
Awesome.
아, 멋지다.
Awesome.
이렇게 해서 대처하면 됩니다. 그죠? 어디 해외여행 가셔서 그때 한번 멋지게 대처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우, awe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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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이외에도 다양한 표현이 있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막 beautiful이라든가, 그죠? fantastic이라든가, terrific 많죠. 그런데도 교재 중심으로 갑니다. Awesome, Awesome.
Awesome. Awesome. TV에서 그 예능에 보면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란 프로 있잖아요.
네.
거기에 인도 친구들이 왔는데 그 사람들은 밥 먹을 때도 맛있으면 계속 awesome, awesome 그러고 뭐 fantastic.
그럼요. 막 입에 달고 살아요. 이게 빈도수가 네.
그러니까 fantastic 이런 거를 계속 하더라고요.
이 대처하기 표현으로 한 단어짜리로 제가 조사를 해봤겠죠. 빈도수를 나름대로 경험도 있고 이 awesome이 짱이야 짱. 그래서 awesome 하나 익혀놓으면은 아, 그것도 좋죠.
Wonderful은요?
자, 이렇게 해서 awesome을 중심으로 해서 한 꼭지 잡았으니까 이제 가지치기로 들어갑니다. 또 대처하기 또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자, 교재에 뭐라고 돼 있죠?
Gorgeous.
네, gorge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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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gorgeous입니다. 이 awesome은 그 사용 범위가 광범위해요. 근데 gorgeous는 이 자연의 gorgeous하다 이런 말은 좀 어색한 거죠. 그래서 특히 이렇게만 알아두세요. 편하게. 아름다운 여성. 특히 아름다운 여성. 아, gorgeous.
Gorgeous.
아, gorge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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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진기명기 같은 거 있잖아요. 신기한 장면, 믿을 수 없는. 그래서 unbeliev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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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세요.
Unbeliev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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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believable.
좋습니다.
이 발음이 하루아침에 교정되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발음을 완벽성을 추구하는 쪽으로 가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위축되고, 왜? 자기 발음은 구리니까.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영어가 잘 선뜻 잘 자신 있고 당당하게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아들, 딸들이 제가 발음하면 막 웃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러면은요, 가족이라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뭐 하는데 조금만 이제 사견을 좀 넣을게요.
그렇게라도 해니 다행이지. 난 안 해.
주변에 그런 사람은 교양과 상식이 없는 거예요.
음,
심하게 말하면.
음.
무슨 말이냐면, 이쌤의 가족을 빗대서 얘기한 게 아니라 누가 어떤 외국어를 구사를 할 때 흉을 보는 거는요, 그 사람을 상대할 가치가 없는 사람이에요.
가족이니까 그렇지만.
왜냐하면 standard에 안 맞아요. 국제 standard에 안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발음이 나쁜 게 뭐 죄예요? 아니잖아요. 당연히 나쁠 수 있는 거지. 그쵸? 예.
네.
그래서 위축될 필요 전혀 없다. 그래서 제가 발음을 이렇게, 제 발음이 그렇게 뭐 좋은 발음은 아니거든요.
네.
아니요, 좋아요.
아니에요.
<laughs>
저는 항상 불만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굳어진 발음이 잘 교정이 안 된다는 걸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처음에 영어에 진입을 하거나 아니면 다시 시작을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발음에 대한 어떤 강박관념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다. 오랜 시간에 걸쳐서 조금 조금씩 교정을 하면 되는 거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발음의 완벽성에 너무 강박을 갖게 되면 다른 거를 더 중요한 걸 놓치게 된다는 겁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합니다. 자, awesome,
Awesome.
Awesome.
gorgeous,
Gorgeous.
Gorgeous.
unbeliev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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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합니다. 그 정도면. 그래서 strike zone 안에만 들어가면 다 스트라이크 먹거든요. 예.
네.
디테일한 발음은 차차 많이 노출이 되고 연습하면은 바꿔지니까요. 자, 맛있는 거 먹었다. 시나리오 속으로 들어가서 셀프 자극. 이미지가 이제 떠오르죠?
네.
자, 요럴 때 큐.
Tasty.
Tasty.
Tasty,
Tasty.
Tasty.
tasty,
Tasty.
Tasty.
tasty,
Tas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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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한 단어로 대처하기 4개의 표현을 가지고 우리가 훈련을 해봤는데요.
Tasty.
간판 스타는 awesome,
Awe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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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esome이었고요. Gorgeous, unbelievable, tasty.
Gorgeous. Unbelievable. Tasty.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대처할 것이냐.
Unbelievable. Tasty.
셀프 자극 고를 때 적절하게 gorgeous, unbelievable,
Gorgeous.
Gorgeous.
tasty 이렇게 격가지를 한번 쳐봤습니다.
Unbelievable. Tasty.
네.
네.
벌써 지난 시간에 이어서 벌써 8개 했어요. 8개.
네.
짭짤합니다 이거. 그런데 이게 주는 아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Directed by 쇼박.